오랜만입니다. 1주년.
우리 기념일.
오는데 되게 오랜만에 데이트하는 것 같아.
와, 진짜 날씨 좋다, 오늘. 봄이야.
봄이야.
그치?
꽃 폈어. 아주 오랜만에 이런 데도 산책.
아, 너무 좋다.
우리 그 잠깐 돌아서 할까?
어, 그래, 왜?
야, 김성우.
오, 김성우다!
이야!
뭐야?
오랜만이네.
누구, 여자친구?
응, 아, 내 여자친구.
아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누구셔?
리러스.
아, 그 고등학교 동창.
뭐 하는데? 뭐야?
아, 그냥 뭐, 좀 뭐 찍고 있어.
응, 응.
그냥 추억.
유튜브 찍는 거야?
뭔데 이거?
아니, 그치? <laughs> 너네 나와.
야, 때깔 좋은데?
하.
근데 카메라 좋아 보인다.
아, 이거?
어.
아, 비싼 거야.
아, 줘봐, 잠깐만.
왜, 아, 이거.
줘보라.
좋은데.
야, 잠깐만 빌리자, 이것 좀.
아, 뭔 소리야. 예.
잠깐만 이야기 좀 할게요. 저희 저번에 얘기하다가 못한 게 있어가지고.
맞아.
네가 우리 친구였냐?
새끼 이거 안경 벗더니 이거 눈에 뵈는 게 없네.
응?
친구, 같은 반. 고2, 고3.
근데 똘만이었잖아. 응?
어, 잠깐, 뭐 하는 거예요?
아니, 잠깐만.
잠깐 놀고 있어요. 잠깐 놀고 있어요. 놀고 있어요.
아니, 야, 치워. 성우야.
원래 이러고 놀아.
들어봐. 야, 들어봐. 들어봐. 너 네 여자친구까지 같이 괴롭혀줄까?
응?
싫지?
응.
괴롭혀줘?
아니.
그럼 카메라 빌려갈게. 괜찮지? 응?
응.
괜찮지? 크게 얘기해. 괜찮지?
괜찮아.
더 크게 얘기해.
괜찮아.
응.
역시 김성우.
진아야. 괜찮아?
아, 괜찮아.
아, 씨.
아니, 쟤들 뭐야? 쟤들 친구가 맞아?
아, 그, 고등학교 동창들인데, 이렇게 친한 건 아니고,
아, 그래?
다친 데 없지? 갈까? 아.
어, 아, 근데 나 넘어지는 거 못 봤어?
쟤네 밀쳤어?
아니, 오빠도 봤잖아. 쟤들이 나 미는 거.
아, 씨발 새끼들.
여자친구가 넘어졌는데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가 있어?
내가 전화해서 뭐라 한마디 할게. 번호 다 있으니까.
진짜 솔직히 나 오빠한테 너무 실망이야.
아, 그러니까. 아, 그 사실 쟤네가 고등학교 때 일진이었거든. 그래서 그때 이제 워낙 유명하고 했으니까 이제 괴롭혀서 그 좀 트라우마 나와서 뭔가 몸이랑 마음이 좀 굳어 있었어. 미안해, 진짜. 뭐라 할게.
아, 오빠가 그런 일이 있는 줄은 몰랐어, 근데.
미안.
카메라는?
카메라?
쟤들이 가져갔어?
아, 가져간 건 아니고 그냥 빌려준 거야.
아,
내가 달라 할게. 그거.
오빠. 아니, 어릴 땐 그랬어도. 아니, 지금은 좀 달라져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, 다 큰 성인이 이게 뭐야. 자기 거 하나 못 지키고.
아, 그러니까 미안해. 그 트라우마가 좀 있어가지고 좀 많이 많이 무서웠나 봐. 아. 어차피 다 번호 있고 하니까 달라고 해서 받은 거니까.
알겠고. 아, 지금은 좀 가봐야 될 것 같아.
어디? 어디 가시나요?
나 아니 지금 너무 갑작스러워서 나 일단 가볼게. 쉬어야 될 것 같아. 내가 나중에 연락할게. 미안해.
아, 뭐.
이거 이해할 수 있어요?
아, 그 이해 좀 해주면 안 돼요?